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큐빅스 생일 축하합니다. 촛불 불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이쁘다. 바이올렛님이 준비해주셨어요. 여기도 뭐 적혀있다. 기쁨은 함께하고 슬픔은 나누고 힘들 땐 기대며 함께 걸어가자.
자, 이제 그 큐빅스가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들 있거든요.
아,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. 오늘 주말이잖아요. 또 못 오셨던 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너무 반가운 얼굴들도 오셔서 너무 좋고, 새로 오신 분들도 너무 와서 너무 좋고, 다음에 또 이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너무 감사해요.
앙금 없죠?
네.
악수 한 번만 해줘요. 오늘 처음 왔는데. 아, 좋아요, 좋아요.
재미니까.
맞아, 덕분에 재밌었다.
너무 재밌었어요.
이제 소감은 구라치면 안 되거든요. 네, 솔직한 소감으로 부탁해요.
아, 일단 이렇게 직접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원래 좀 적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오늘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음식도 맛있었죠, 여러분?
네.
<laughs> 그러니까요. 오늘 진짜 엄청 재밌어서 저도 좋았어요. 저의 소감입니다.
좋습니다. 어느 부분이 거짓말이에요?
제가 봤을 때는 네.
다 진실이죠? 네, 놀려봤어요. 아, 저는 오늘 사실 좀 가벼운 마음으로 정말 나왔는데 진짜 뭔가 지인들? 진짜 가까운 우리 팬분들하고 놀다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서 중간부터 어떻게 지나가는지 잘 기억도 안 나고 재밌는 수다 많이 떨고 게임 재밌었던 기억만 나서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우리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해요. 진짜 진짜 많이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저희가 후드티 준비했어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다 같이 입고 단체 사진을 한 번만 찍었으면 해요. 약간 입기 그러면 이렇게 잠깐 걸치고서라도 받았다 이렇게 해서 하나 찍어요. 저희가 저희 포스터랑 사인 안 했거든요. 사인 받아요. 왁자지껄하게 한번 또 받아봅시다.
날라리가 아, 진짜 고마워요. 아유, 우리 아들.
파란불, 파란불, 파란불.
퇴근. 내 폐인으로 돌아간다 패션. 집에서 안 나오겠다 패션.
페인은 나루토에 나와, 나루토에.
아이야, 어이야.
페인 똑같아.
어이?
어.
페인?
어.